네, 주차장에서 웃긴 일이 무엇인지 영상으로 만나보시죠. 네, 흰 트럭에서 내린 남성이 왼쪽에 있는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. 잠시 후 비슷한 트럭 한 대가 더 들어오고요. 이번엔 남성 두 명이 내리죠. 네, 볼일을 보고 나온 듯한 두 사람 트럭을 타고 유유히 떠나는데요. 혹시 이상한 점 느끼셨습니까? 타고 온 차가 아니라 비슷하게 생긴 옆 차를 타고 그대로 가버린 겁니다. 남겨진 사람은 어떡할까요? 우왕좌왕 지금 당황하는데요. 결국 휴대전화를 꺼내들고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. 현장에 출동했던 서광진 순경 어렵게 통화가 됐는데요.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시죠.
자기가 타고 온 차가 있어야 되는데 다른 이제 비슷한 차종이 있으니까 많이 당황하셨거든요. 절도 피해를 당한 줄 알고 잠깐 어차피 일 보고 나올 거니까 꽂아놓고 이제 들어가신 건데 마침 뒤에 오신 분들 있잖아요. 차키 꽂아놓고 자기 차가 아니니까 잠깐 빌린 거니까 20분밖에 안 됐었거든요. 빌린 지. 세워져 있는 그냥 아무거나 타고 가신 것 같아요. 나중에 오신 거죠. 2시간 정도 뒤에. 예. 신고자분이 뭐 화내거나 그렇지 않고요. 이런 일 방지하기 위해서는요. 차를 잠깐이라도 이제 세워놓더라도 차키는 무조건 빼고 이제 시동까지 끄고.
네, 처음에는 차 훔쳐가신 줄 알고 정말 철렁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알고 보니까 그 두 차량 운전자 모두 차키를 빼놓지 않아서 그대로 꽂고 볼일을 보러 가셔서 이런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
그렇습니다. 가끔 보면은 이제 잠깐 일 같은 경우에 차키를 꽂아놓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아마 두 차가 이제 비슷하니까 그 갔다 오시면 착각했는데 저거를 고의성이 있다고 한다면 두 시가 탔다고 한다면 사용 절도로 할 수는 있겠지만 고의성이 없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러니까 실수고 이제 뭐 과실 이야기 때문에 아마 잠깐 해프닝으로서 물론 뭐 그 피해 당한 분이 휘발유값 달라고 하진 않을 거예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뭐 경찰에서도 입건을 안 하고 그냥 그 뭐 종결한 것 같은데 가끔 보시면 차를 이렇게 뭐 오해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꼭 번호판을 확인하셔가지고 자기 차를 확인한 다음에 차를 운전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아무리 그래도 저렇게 두 차가 위치가 명백히 다른데 어떻게 저렇게 남의 차를 타고 갈 수 있을까요?
왜냐하면 사람이 다른 거 생각하다 가보면은 그럴 수도 있어요, 사실.
네. 아, 그래요. 그리고 사실 그 차 타고 가신 분들이 이 빌린 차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크게 좀 낯서셨던 것 같습니다. 변호사님, 궁금한 게 이거는 어쨌든 고의는 아니었잖아요. 모르고 그런 거잖아요.
예.
그러면 이 경우에는 처벌받지 않는 거죠?
예, 뭐 절도죄는 기본적으로 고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착각에 불과하니까 뭐 전혀 뭐 그런 문제가 안 생깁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그야말로 남의 차를 타고 간 이런 해프닝까지 알아봤고요. 저희는 다음 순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